오늘 하세나 본문은 열왕기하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유다의 웃시야 왕 제삼십구 년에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한 달 동안 다스렸다. 그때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부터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거기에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쳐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 살룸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역모를 꾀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그때의 므나헴은 디르사에서부터 진격하여 와서 딥사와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쳐 죽이고 사방 모든 곳을 공격하였다. 그들이 그에게 성문을 열어주지 않았다고 하여 그는 그 곳을 치고 임신한 여자들의 배를 갈라 죽이기까지 하였다. 유다의 아사랴 왕 제삼십구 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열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그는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일생 동안 떠나지 아니하고 그것을 그대로 본받았다. 아시리아의 불 왕이 그 땅을 치려고 올라오니 므나헴은 불에게 은 천 달란트를 주었다. 이렇게 한 것은 그의 도움을 받아서 자기 왕국의 통치권을 굳게 하려 함이었다. 므나헴은 아시리아 왕에게 바치려고 이스라엘의 모든 부자에게 한 사람당 은 쉰 세겔씩을 바치게 하였다. 그러자 아시리아 왕은 더 이상 그 땅에 머물지 않고 되돌아갔다. 므나헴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므나헴이 그의 조상과 함께 누워 잠드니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유다왕 아사랴 제오십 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두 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그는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대로 본받았다. 그의 부관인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가 아르곱과 아리에와 길르앗 사람 쉰 명과 더불어 반란을 일으켜서 사마리아에 있는 왕궁의 요새에서 왕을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 브가히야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높은뜻 푸른교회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와 모든 삶의 자리에 가득하기를 빕니다. 오늘 본문에는 북이스라엘의 세 임금이 나옵니다. 그들은 살룸과 므나헴과 브가히야입니다. 이 가운데 살룸과 므나헴은 반역을 통해 왕이 된 자들이고, 브가히야는 아버지 므나헴을 계승해 왕이 된 자이지요.
성경은 이 세 왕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는 므나헴과 브가히야에 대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고 평가합니다. 살룸에 대한 평가가 없는 것은 그의 통치 기간이 겨우 한 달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더라도 살룸 또한 나머지 두 왕과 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 왕이 하나님 앞에서 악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들이 여로보암의 죄를 따랐기 때문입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이 북왕국 초대 임금으로 세우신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따르기보다는 백성을 더 따르고 더 중요하게 생각한 사람이지요. 왕권이 하나님이 아닌 백성에게서 나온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백성의 마음을 모으고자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세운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권이 하나님 이외의 것에서 나온다는 잘못된 생각은 이 세 왕도 똑같이 했습니다. 그들은 그저 선왕을 물리치거나 선왕이 타계한 후 이어받으면 왕이 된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왕권을 얻기 위해 반란을 일으키기도 하고 또 부당하게 왕위를 이어받기도 했습니다. 특별히 므나헴은 왕권의 정당성을 얻기 위해 백성에게서 은을 강탈해서 이스라엘에 침략해온 앗수르 왕에게 바치며 동맹을 맺기도 합니다. 말이 동맹이지 이스라엘은 속국이 되고 앗수르는 종주국이 된 것입니다. 종주국의 왕의 인정을 받으면 속국의 왕으로서 정당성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이지요. 무엇보다 므나헴은 왕이 되는 과정에서 사람이라면 차마 할 수 없는 잔악한 일을 행했습니다. 선왕인 살룸을 보호하던 딥사성을 치며 그 성의 모든 사람을 죽이고 심지어 임신한 모든 여인의 배를 갈랐습니다. 이러니 하나님이 그를 선하게 보실 이유가 없지요. 성경이 이 세 왕을 언급하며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를 싣고 있는 것은 북이스라엘이 점점 더 멸망에 가까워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멸망에 다가가는 이유는 그들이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여로보암의 길을 걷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며 제 스스로를 왕으로 여기고 이것을 이루기 위해 악을 행하는 것이 여로보암의 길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이 길을 걸어서는 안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다윗의 길을 걸어야 하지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지나온 삶의 길을 돌아보며 그 길이 어떤 길이었는지 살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 여로보암의 길이었다면 회개하고 돌이켜 다윗의 길로 돌아와야 할 것입니다. 만약 다윗의 길이었다면 그 길을 걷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해주십사 간구해야겠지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우리를 다윗의 길로, 바로 당신의 길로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자로 세워주시고 우리의 앞날을 밝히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 하루 우리의 길을 살핌으로 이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오늘부터 시작되는 씨아이에스 어린이 성경 캠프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씨아이에스 친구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길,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함께 후원을 해도 좋겠죠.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